네, 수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 장, 사백사십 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사백사십 장 일 절과 삼 절, 사백사십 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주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이 장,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 페이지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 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르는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 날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중요한 것은 예, 그 심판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이죠. 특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심판의 대상은 이방인들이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이지, 자신들 유대인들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가지고 그들은 율법이 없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들은 당연히 그 율법 아래에서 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멸망을 당할 것이다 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가만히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생각과 거의 비슷합니다. 나는 괜찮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다 심판받을 거야. 물론 맞는 말이죠. 근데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다 맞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기준으로 삼는 그 믿음이 오히려 우리의 죄를 더 뭐라고 할까요? 선명하게 드러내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게 바로 그거지요. 율법을 가진 사람은 그 율법으로 자신의 죄가 더 선명해진다. 흐릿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선명하게 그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율법이 있는 사람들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따지고 보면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아무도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말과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율법을 갖다 대놓고 측량을 해보면 그 어느 것 하나 안 걸리는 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수님께서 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의 말씀을 쭉 하시면서 이런 재밌는 말씀을 하세요. 간음하는 자에 대해서, 살인하는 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행위로 여자를 뭐 간음하거나 아니면 행위로 사람을 두드려 패서 죽이거나 하는 것만으로 간음을 하고 그리고 폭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의 생각으로 그 여자를 향하여 음욕을 품으면 이미 뭐 했다고요? 간음했다. 그렇게 말씀.
무서운 말씀이죠. 예. 또 형제를 향하여서 욕을 한단 말입니다. 나쁜 놈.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 나쁜 놈, 혹은 뭐 강아지 욕, 아니면 십 원짜리 욕, 예? 이런 욕을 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미 그 형제를 죽였다, 이렇게 말씀. 살인했다. 살인. 응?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거 하나 안 걸릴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 율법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면 유대인들도 스스로 그 율법 때문에 심판을 당할 뿐만 아니라 또 그 외에 다른 사람, 예수님을 알지 못하거나 율법을 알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영원한 심판과 멸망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럼 누가 그럼 구원을 얻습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그죠? 근데 왜 이렇게 말씀하느냐면 바로 이와 같이 모든 사람들이 죄로 인하여서 누구 하나 예외 없이 다 처참하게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심판의 대상이 되고 멸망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지만 예외가 있다는 것이죠. 그 예외가 뭡니까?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예수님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만은 예외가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의 성품은 뭐냐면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히 여길 줄 안다. 할렐루야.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판단하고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긍휼을 베푸셔서 자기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 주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므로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긍휼을 베풀 줄 알고 불쌍히 여길 줄 알고 나보다 남을 더 높여줄 수 있는, 예수님은 선생님이시지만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이 인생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셔서 가장 낮은 십자가에 못 박혀 천하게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 또한 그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우리의 중심은 그 예수님을 따르고 그 예수님을 본받고 그 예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을 닮아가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있음을 항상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내가 좀 평생 몇 년 동안, 뭐 수십 년 동안, 내 평생 동안, 어떤 분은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머니 태에서부터 예수 믿고 교회에서 어떠한 직분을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어떠한 연수라든지 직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자랑거리를 삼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향하여서 그 믿음 가지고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결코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더 겸손의 제목이 되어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살아오셨죠? 앞으로도 그러한 믿음 굳건히 잘 지켜서 우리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향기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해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심판하는 도구가 되지 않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는 증거가 될 때에, 오늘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잘했다, 수고했다, 충성되었다. 오늘 이러한 믿음의 귀한 여정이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풍성히 임하고 또한 영광 나타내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새벽을 깨우며 우리 주님 앞에 함께 나와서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을 더 깊이 닮아가는 귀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옵소서. 유대인처럼 주님이 주신 율법으로 남을 판단하고 남을 비난하고 심판의 도구가 되는 그러한 어리석은 믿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더 낮아지고 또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연약함을 보듬어 안을 수 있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구원받은 그 은혜의 심령을 우리 심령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긍휼과 자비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낮아짐의 아름다운 역사하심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믿음이 자랑이 되거나 누군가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이 되지 않도록 날마다 쳐서 복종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이 높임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이 증거되어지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보실 때에 기뻐하고 주님이 보실 때에 잘했다 칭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예외가 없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조심하며 삼가하며 더 근신하며 깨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 주님 존전에 나와서 예배하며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주의 백성들이 나와 엎드려 싸우니 오늘도 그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고백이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이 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그 믿음 안에서 잘 익은 벼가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더욱더 겸손하고 긍휼히 여길 줄 알고 주님 섬길 줄 아는 귀한 믿음이 되어서 참으로 주님이 닮아가고 주님의 아름다운 향기로 주님 앞에 세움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은혜로 기름 부으시며 형통의 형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모든 땀, 땀과 수고가 아름다운 결실과 열매로 가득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경제적인 많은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 시대이지만 가뭄의 때에도 백배의 결실을 맺게 하셨던 그 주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충만히 임하여서 참으로 그 수고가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로 가득 넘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평강과 은혜로 기름 부으시고 제대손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천대까지 은혜를 받아 누리는 믿음의 가문으로 힘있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불의한 세대를 주님 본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들의 부정한 것과 거짓된 것과 더러운 것에 주님 우리가 끌려다니거나 아버지 하나님 전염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굳건히 붙잡아 주시옵시고 성결하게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더욱더 주 안에서 아름답고 또한 풍성한 하늘의 열매로 가득 넘쳐서 살리는 자, 회복하는 자, 치유하는 자, 세우는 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영광의 거룩한 증거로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으로 고통하고 있는 주의 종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심으로 모든 질병의 근원들, 모든 통증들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연약함은 다 떠나가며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평안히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말씀하여 주시옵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들의 더욱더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교회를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십자가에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에 자랑되어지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이 하반기 우리가 더욱더 하나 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생명의 부흥을 나타내는 귀한 하반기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수, 수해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위로하시며 속히 일상이 복구되어질 수 있도록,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주님 친히 역사하시고 또 많은 비가 예상을 되고 있습니다. 비로 말미암아 어려움이 없도록 미리미리 잘 대비하여서 생명의 어려움이 없도록 또 여러 가지 삶의 곤고함이 없도록 우리 주님 지혜와 명철로 은혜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항상 우리 안에 머물고 우리 안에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